특고용 변압기에 있어서 내부고장에 대한 보호장치입니다. 몇 kVA 이상 몇 kVA 미만일 경우 무슨 장치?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? 5000이죠. 5000 kVA 이상 몇 1만, 그죠? 만 kVA 미만일 경우 해야 되는 장치, 경보 또는 경보장치 또는 자동 차단. 둘 중에 하나를 하면 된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이게 1만이 넘는다. 1만 kVA가 이상일 경우에는 뭐 자동 차단 장치만 시설에, 자동 차단 장치만 시설 가능합니다. 경보 장치 안 된다는 얘기예요. 탄행식 변압기의 냉각장치 고장시를 위해서는 뭔다? 무슨 장치? 경보장치. 경보장치를 시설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경보가 더 들어가 있죠. 자동 차단은 더 들어가 있고, 탄행식 그러면은 경보, 이렇게 탄행식 그러면 경보라고 대답을 하시고요. 그죠? 이 범위를 잘 보시고 5000에서 10,000 그러면 경보가 들어간다. 그 다음에 자동 차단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